그리고 이 백해룡 경정님께서 나와가지고 이 사람들을 언급했잖아요. 심우정, 송경호, 이원섭, 한동훈. 자, 요 사람들 지금 마음이 어떤가 한번 볼게요. 특히나 한동훈 같은 사람은 지금 되게 뜨끔하고 있을 수 있을 건데, 음. 자, 이 세관 마약에 연관돼 있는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? 뭐 다 볼 거 없이 심우정하고 한동훈만 좀 볼게요. 심우정하고 한동훈은 어떻게 생각하나? 심우정, 한동훈. 자, 마약 수사 이거에 대해서 이 사람들 지금 어떤 마음으로 있나? 뭐 꼭 마약 아니라도 뭐 임, 지금 이미 심우정 같은 사람은 곧 뭐 너덜너덜이잖아요. 뭐 음. 희한하네요. 그렇게까지 겁먹은 느낌은 아닙니다. 심우정 같은 경우에는 있잖아요. 어, 어, 황제 카드에 완즈에 에이스가 나왔고요. 그리고 성프란치스코의 카드와 유니콘의 카드가 나왔는데 심우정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가 봐요. 억울하다. 나는 좀 희생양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있고요. 어. 그러니까 이거는 시켜서 덮은 건데 같은 마음이 더 큰 것 같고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심우정의 좀 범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나? 그럴 수 있죠. 완전 에이스 뜨는 거 보니까 대놓고 뭔가 나쁜 짓을, 이 큰 나쁜 짓을 한 거는 처음 했었던 일일 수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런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타격감이 있고 그렇지는 않네요. 어, 뭐 각오하고 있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올게 왔다 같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인 것 같은데 나도 뭐 이 정치의 희생양이다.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봤을 때. 음. 본인도 이제 각오하고는 있겠죠. 두려워하고 있나? 근데 이것만 엮인 게 아니니까 이 사람은.
좀 불안해요. 음, 약간 불안하고 우울한 정도. 우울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울하다. 음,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이 없죠. 근데 지금 보면은 검찰에서 맡아주면 다행인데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검찰에서 맡아주면 어떻게 되겠지. 조금은 어떤 무마할 수 있는 어떤 건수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방, 방어할 수 있는 내용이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. 지금 한동훈은 있잖아요. 여기에 엮여 있는 게 꽤 있나 봐요. 한동훈은. 지금 데빌카드에 팔 번 힘카드가 나오거든요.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당시 법무부 장관인데 얽혀, 얽혀 있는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사람. 그리고 어떻게 되겠지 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. 이 사람도 지금 보면 어떻게 되겠지. 그리고 이것보다도 다른 거에 신경 쓰고 있는 정도? 다른 거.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은 어떻게 앞으로 내가 이 당 안에서 어떻게 할 거, 할까라든지 이 지금 마약 그 수사 때문에 어, 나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신경 안 쓰고 자기는 자기 할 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관련이랄까 알고는 있었겠지만 뭐 이 사람이 적극적으로 뭐 거기 나서서 뭘 하고 어떤 오다를 내리고 뭐 오다도 내렸을 수 있어요. 예. 그렇지만 자기는 피해갈 구멍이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 모습이 있고요. <laughs> 지금은 딴 데 신경 쓰고 자기 할 일 하고 있다. 그러니까 당권이라든지 뭐, 응? 좀 더더군다나 이런 문제에서 살아남으려면 정치인 탄압이다 해가면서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예, 그런 것들에 더 신경을 쓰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마음, 음. 당장 어떻게 살아남을까 궁리해요. 어떻게 하면 여기에 살아남고 내가 이 안에서 자리를 지킬까, 그거 생각이 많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이 당 안에서 어떻게 살아남을까. 음, 어차피 이거는 다 예견했었던 일이기 때문에, 예견했었던 일, 이렇게 될 줄 알았던 일, 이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렇게 동요하고 이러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에요. 음. 거기에는 나름대로 피해갈 수 있는 거리가 있나? 한번 볼게요. 심우정은 자기가 이 세관 마약 이걸로 인해서, 어, 처벌받을 거라고 생각하나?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하나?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하나?
아니요, 아니요. 못 피할 거라고 생각해요. 자기가 여기에 관여된 거 밝혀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거는. 근데 <laughs> 이것뿐만이 아니니까 이 사람은. 심우정은. 뭐 세관 마약은 세 발의 피 아닐까요? 그 이외에도 그 내란에 가담된 게 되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뭐 그거 밝혀지겠지 해가면서 어 너무 걱정거리가 많으니까 <clears throat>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동훈은 이 세관 마약 이 문제에서 자기가 어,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하나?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할까? 아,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거 걸리, 꺼리, 이게, 이게, 이게 걸린다라고 해야 되나? 자기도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. 깊이 관여하지는 않아서일 수도 있어요. 이거는. 깊이 관여하지는. 이 보고받고 뭐 이런 체계에서 나는 그런 정도까지는 몰랐다 하고 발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 한동훈한테 있어서는요. 예. 그렇게 보여져요. 음, 자기는. 자, 그리고 백해룡 경정이 안전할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사람 이렇게까지 뭐 나와서 얘기하고 또 이 안위가 괜찮을까 이야기하신 분들이 계세요. 질문을 주신 분들이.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될까? 안전 문제에 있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음, 뭐 옛날처럼 뭐 이 사람을 갖다가 누가 피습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생각하기 조금 어려울 거라고 보고요. 지금 재미가 없죠. 남들은 꼈는데 자기 팀원들은 그런 상태이고요. 뭐 주변에서 걱정하는 거는 혹시나 이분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길까 봐 이것을 외부적으로 걱정하시니까 이런 질문을 주신 건데, 예, 결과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네, 괜찮아요. 그리고 자기가 직접 참여는 아닐진 모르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이 수사에 음, 도움이 될 수 있게 이분도 어떤 역할은 하실 수 있는 걸로 보여지기는 하니까, 어, 네. 아니, 그런, 저기 뭐야. 그런 일은 안 생길 것 같아요. 네. 어, 그, 혹시나 하는 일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괜찮을 거예요.
우리가 너무 험악한 지금 세월을 요 몇 년 살아가, 저, 살아가지고 <laughs> 여러분들이 그, 그런 상상을 자꾸 하시는데 괜찮아 보입니다. 네. 음, 그리고 또.